안녕하십니까, 피엔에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EMI S2 평가할 때 필요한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하는 강의 내용은요, 유저에게 제공되어야 할 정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은 평가할 때 인증기관 혹은 이제 평가자에게 제공되어야 할 정보들인데요. 좀 구분을 좀 했어요. 이 정보는 사실은 이제 장비 제조사 쪽에서 꼭 보셔야 될 내용들이고, 그 다음날 하는 것들은 엔드 유저가 꼭 들으셔야 될 정보들입니다. 좀 구분해서 중복되는 내용이 있을 수 있, 지만 구분해서 이 강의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제조사가 작성해야 되는 정보들이죠. 기본 정보, 모델명, 제품명, 제조사 번호, 그 다음에 기계의 외형, 옵션, 그러니까 optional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셔야 돼요. 이런 게 붙을 수 있고 안 붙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전기 도면, 기계 도면, 배관도, 공압도 이런 거를 포함한 기계 설명 자료를 예, 평가자에게 제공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당연히 네, 레포트에 이 내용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매뉴얼도 주셔야 됩니다. 매뉴얼을 주는 시점은 장비 평가가 끝난 뒤에 보통은 주시는데요. 그 전에 주시면은 더 좋고요, 평가하기에. 근데 보통은 기계를 다 납품하고 난 다음에 매뉴얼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 그 뒤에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엔드 유저가 이 SEMI S2 레포트를 꼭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면 저희들한테 어, 얼마 정도의 시간을 주셔야 되냐면, 매뉴얼까지 다 주시고 조치 다 하시고 난 다음에 최소한 이 주, 아주 아무리 짧게 보더라도 이 주, 길게는 한 달 정도의 시간을 주셔야 돼요. 아주 거대한 시스템이라면 좀 더 꼼꼼히 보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엔드 유저가 납품할 때 SEMI S2 레포트를 같이 달라고 하면 매뉴얼을 미리 만드셔야 됩니다. 저희한테 아무리 압박을 하셔도 매뉴얼을 안 보고 SEMI S2 레포트가 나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매뉴얼에 부적합 사항이 있으면 다 막 기재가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환경정보, 네, 에너지 전략과 대책 정보, 내진용 고정대의 구조 계산서, 안전장치 기능과 목적에 대한 설명, 혹은 이제 interlock 리스트 이런 것들을 제공해 주셔야 되는데요. 에너지 전략과 대책 정보는 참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기계를 SEMI S2 진행할 당시에 몇 암페어 정도를 쓸지를 정확하게 몰라요. 그리고 그 몇 암페어를 쓰는지를 모를 뿐더러 이거를 줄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전략과 대책 정보를 제시한다는 거는 매우 매우 무의미한 거예요. 이거를 뭐 해봐야 뭐 하겠습니까? 그냥 안 쓸 때 꺼라, 이거 빼고는 달리 방법이 없어요. 뭐 히터 같은 것들이 있을 경우에 뭐 어떻게 했습니까?
안 쓸 때는 그냥 히터 파워 끄겠죠. 그 어떤 기기가 안 그러겠습니까? 그리고 히터 같은 경우에는 그 단열 성능이 또 에너지 절약과 관련이 있겠죠. 어느 회사가 그 단열 성능에 신경을 안 썼겠어요. 근데 사실 에너지 절약과 대책 정보라는 게 되게 애매합니다. 이거는 개발 당시에서 이렇게 이렇게 에너지 절약할 수 있는 대책 정보를 이렇게 좀 우리는 제시를 한다, 뭐 이런 결과가 나오면 되는데 보통 그렇게 되지 않죠. 그래서 이거는 보통 에너지 절약과 대책 정보는 뭐 에너지가 얼마이고 뭐 줄이기 위해서 뭐 어떤 어떤 노력을 했다라고 형식적으로 만들게 되고요. 저희는 깔끔하게 이거에 대해서는 정보가 제공되지 않았음 이렇게 그냥 써버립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아무도 문제 삼지 않아요. 네, 이거 뭐 에너지 절약 정보 이걸 무슨 수로 만들어내요? 허위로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데 뭐 말 지어내서 할 수는 있겠죠. 네. 그래서 저는 이거에 대해서 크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 이렇게 좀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내진용 고정대 구조계산서, 이거는 지난 시간에서도 좀 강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난이도가 높게 검토가 돼야 되는데, 지금 통상적으로 장비 회사들이 만드는 이 구조계산서는 매우 터무니없이 수준이 낮습니다. 죄송한데 아, 문제 많아요. 그러나 형식적으로라도 그래도 일단은 넘어간다. 그 다음에 안전장치 기능과 목적에 대한 설명, 이것도 제조사가 작성을 하면 뭐 정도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회사들은 아주 너무 단순하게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정보는 막 필요 없는 정보들까지 다 쓰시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정보는 사실은 이제 평가자들에게 제공이 되면은 평가자들 일하기 수월해지는 건 사실인데요. 이미 interlock은 결국은 다 전기적인 신호들을 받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전기 도면을 보면 다 interlock은 보입니다. 그래서 인증기관 또는 평가자는요, 이 interlock 리스트를 전기 도면을 통해서 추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어떤 목적인지를 경험이 많으면 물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어요. 최종적으로 우리는 뭘 하면 되냐면, 저희는 전기도면을 보고 이러이런 interlock 리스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정도로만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인증기관이 초안을 작성을 하고 장비 제조사에게 컨펌을 받는 거죠. 우리가 보고 있는, 있는 거는 이건데 맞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평가를 할 때 평가자는 이 설비의 interlock에 대해서 모든 걸 꿰뚫고 시작을 하죠. 자, 그런데 어, 이쪽을 봤더니 interlock이 좀 부실하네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에 interlock을 추가하세요. 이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제대로 된 평가가 이루어지는데요. 장비회사에서 이 interlock list를 제공하면 인증기관들 보지도 않습니다. 예, 그냥 어, interlock list 있네요. 넘어갑니다. 비상정지, door interlock 두 개 체크하고 넘어갑니다. 어쩌다 leak sensor 있으면 어, 그거 있네 하고 넘어갑니다. 이래가지고는 사실은 정확하게 우리가 그 위험성 평가나 interlock list를 의 정보를 가지고 그 end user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줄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은 결국은 장비 제조사가 작성해야 되는 것은 맞으나 전문성을 갖고 있는 평가자가 도와주는 형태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되겠고요. 산업보건자료, 그 Industrial Hygiene Information이라고 이제 규격에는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 Industrial Hygiene이라는 게 산업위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보건, 위생 똑같은 내용이고요. 한국에서는 보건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안전과 보건의 차이 혹시 아시나요? 안전은 이 보건을 커버하기도 하는데요. 보건은 그 어떤 장기적인 건강상의 유해 요인들을 제거하는 것을 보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바이러스, 유독 물질 이런 거 전부 다 한 방에 죽지 않습니다. 한 방에 상해를 입지 않고 장기적으로 노출이 되거나 했을 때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이것도 결과적으로는 안전의 범위에 포함이 됩니다. 그런 것들이 뭐가 있느냐? 고형 배출물에 대한 정보. 자, 여기서 고형 배출물이라고 하는 거는 슬러지 같은 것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뭐 trash, 뭐 간지, 뭐 이런 것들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어, 먼지도 여기에 해당이 되죠. 먼지도 고형이죠. 그 다음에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았든 방사되거나 방출되거나 배출되는 물질에 대한 정보와 배출 방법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다. 이것도 좀 말은 어렵습니다만 의도한 것은 뭐냐? 뭐 그냥 사용하고 난 다음에 이제 드레인으로 빼버리는 거를 의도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방사는 공기 중으로 빼는 겁니다. 이건 뭐 exhaust 혹은 뭐 이런 것들도 여기 해당이 될 거고, 방출, 배출 뭐 다 비슷비슷한 개념입니다. 근데 이거 어떤 물질이 나온다 정도, 그리고 이것을 배기로 뺀다, 드레인으로 뺀다, 혹은 뭐 dilution 시켜서 뺀다, 이런 식의 정보들이 필요합니다. 그럼 의도하지 않은 거는 뭐냐? 네, 배관을 밟았어요. 그래서 배관이 터졌어요. 그러면은 이게 방출이 되겠죠. 그리고 이걸 어떻게 배출할 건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레이저 커팅을 하는 설비의 경우에는 레이저 커팅을 하면서 나중에 그 거기서 먼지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그걸 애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애쉬를 exhaust로 빼는지 아니면은 그 ring blower라고 그러죠. 더스트 컬렉터 통해서 한번 필터를 거쳐서 빼는지, 이런 정보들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디 들어가면 좋을까요? 매뉴얼에 들어가야 되겠죠. 매뉴얼에. 그 다음에 엑스레이, 엑스레이의 전리 방사선 방출 정보가 필요합니다. 이 엑스레이의 보통 photoionizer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의 그런 기본 스펙들하고 설치 위치하고, 그 다음에 틈새, 틈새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된다라든가, 그 다음에 interlock이 작동되면 엑스레이가 뭐 방출이 안 된다, 어, 안전회로에 적용돼 있다, 뭐 이런 정보들이 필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전리 방사선 정보, 알에프 등에 대한 정보들이 필요한 거죠. 안전과 관련된 겁니다. 이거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니에요. 자, 여기서 제가 이제 평가자가 작성하면 효율적인 정보를 이제 제가 한번 또 정리를 해봤습니다. 평가일에 대한 거는 평가자가 잘 알겠죠. 그 다음에 SEMI S Seven에 따른 평가자의 자격 요건 충족 여부, 코라스 인증기관인지 아일락 멤버인지 이런 것들이 있죠. 그 다음에 중요한 안전장치에 대한 인증서 또는 그 사용이 적절하다는 문서인데, 쉽게 말하면요, 우리가 퍼포먼스 레벨에 대해서 분석한 보고서가 있습니다. 안전회로의 퍼포먼스 레벨에 대해서 분석 보고서를 지금 요걸로 대체를 하-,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안전장치들은 다 인증을 받은 제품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인증서 혹은 인증을 확인했다는 그런 내용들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안전장치에 대한 인증서는 굳이 첨부하지 않아도 된다고 봅니다. 대부분이 다 인증기관들이 잘 알아서 검증된 제품만 쓰도록 유도하기 때문에요. 이거는 문제가 안 돼요. 제품에 인증 마크들 다 붙어 있고 해서 따로 인증서를 뭐 모으거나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거 누구도 보지 않습니다. 나중에 문제가 터지면 그래, 그 안전장치들은 과연 인증품이냐, 그때 가서 따질 건데 모델명 보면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인증서를 그 저는 취합할 필요는 없다. 오히려 그냥 그 안전회로의 성능평가 보고서에 그 내용들은 자연스럽게 따라 들어가기 때문에 예, 따로 인증서를 취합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부적합 사항에 대한 보고서, 그리고 시정 경과 또는 계획서입니다. 그러니까 부적합 사항을 언제 우리가 확인을 했고 그것이 어떻게 시정이 됐고 결과적으로 문제가 있다 없다. 만약에 이제 납품하는 시간까지도 부적합 사항을 시정하지 못하였으면 어떤 식으로 언제 납품 이후에 시정을 하겠다라는 계획서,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고요. 이게 저는 SEMI S two 레포트의 핵심이라고 봐요. 나머지 다 필요 없습니다. 부적합 사항과 그 시정, 계획서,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환경정보는요, 위험성 평가서, 그 다음에 인간공학 평가서, 그 다음에 화재 위험성 평가서, 전부 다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레벨이 아니에요. 장비회사에서 쓰기에는 어렵습니다. 만약에 장비회사에서 이걸 써왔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그동안 사기꾼들이랑 일해오신 거예요.
이런 거를 쓰지도 못하는 엔지니어들이랑 왜 일을 하셨어요? 그건 잘못한 겁니다. 이거는 평가자들이 작성을 해드리는 게 맞아요. SEMI 에스투는 evaluation입니다. 평가인데 뒷짐지고 어, 한번 평가해볼까 하면서 가는 평가서가 아니고요. 그거에 대해서 문서를 작성을 해서 부적합 사항들을 도출해내고 화재 위험들을 도출해내는 평가인 거예요. 그러니까 직접 작성을 하고 문제점들을 작성하는 것이 가장 좋죠. 어차피 부적합 시정조치 계획서가 나오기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는 평가자가 작성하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다음 에너지 소모량, 이거 여러분들 측정 못합니다. power meter가 있어야 되는데 대기 상태에 얼마 정도 쓰고 평균값은 얼마이고 자동 최대값은 얼마인지는 계측기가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겠어요? 물론 품질에서 이런 거 체크하는 회사들도 있긴 하겠습니다만 객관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평가자가 이걸 측정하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안전회로의 성능, 앞서서 제가 이, 이 얘기 드렸죠. 중요한 안전장치에 대한 인증서 또는 그 사용이 적절하다는 문서, 그 문서가 바로 안전회로의 성능과 관련된 아이에스오 일삼팔사구 다시 일의 레포트. 저희는 이거를 performance level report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들은 평가자가 작성하는 것이 효율적이다. 산업보건정보에서도 배기정보는 사실 많은 계측이 필요합니다. 유속 측정돼야 되고 differential pressure가 어느 정도인지도 확인해야 되고 이 포트의 위치가 적절한지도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액체 유출이 위험, 그 가능성이 있다면은 액체 풀의 형성에 대한 예측 정보, 그 다음에 거기서 바람이 얼마 정도로 부는지, 그래서 증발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 장비 제조사에서 할 수 없어요. 당연히 이거는 평가자가 작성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화학물질과 관련된 위험 정보, 이것은 굉장히 복합적인데요. 흔히 그냥 MSDS 요것만 가지고 끝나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화학물질과 관련해서 HAZOP 정보, HAZOP이 이제 그 공정상에 뭔가 오류가 생겼을 때 사고가 날 수 있는지에 대한 분석 내용이고요. 에프엠이씨에이는 failure mode, 고장이 났을 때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는지 예측하는 거거든요. 이런 정보들은 여러분들 작성 못해요. 전문가들이 써야 됩니다. 화학물질에 대해서 HAZOP, FMECA, 또 제가 여기 다는 쓰지 않았는데 제이에스에이라고 있어요. Job Safety Analysis. 다음은 이피, 이알에이도 있어요. Emergency Response Analysis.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는 회사에서 인증을 하면서 혹은 평가를 하면서 이거를 이제 제공을 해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것들이 있어요. 기계를 만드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의 기계가 실제로 어떤 식으로 사고를 일으키는지 메커니즘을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저희는 그런 정보들이 좀 굉장히 빠삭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전문가들에게 맡기시는 것이 좋겠다 이고요. 그 다음에 레이저 정보, 엠피이라는 개념하고 엔오에이치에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요거 다음번에 한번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이, 이 슬라이드에는 없네요.
레이저 정보는 이제 위험한 에너지가 어느 정도인지, 그 다음에 그 안전한 구역이 어디인지를 정의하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아마 나올 겁니다. 이런 정보들도 역시 여러분들이 계산을 못합니다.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요. 네, 그래서 이것도 평가자가 작성하면 좋은 거 정보들이고요. 소음 음압 정보, 뭐 이것도 여러분들이 측정을 하시면 좋은데요. 역시 이것도 뭐 그냥 평가자가 작성하시는 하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봅니다. 측정과 관련돼서는 아일락 멤버들이 측정하는 게 맞아요. 생각해 보시면 이렇습니다. 제가 왜 이 슬라이드를 만들었냐면 너무 많은 장비 제조사가요, 지금 여기 있는 평가자가 작성을 하면 더 좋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쓰시느라 너무 많은 시간을 뺏겨요. 그리고 그 회사들, 그러니까 이런 작성을 요청하는 그 인증기관들 있잖아요. 유럽계 인증기관들 그래요. 그 인증기관들이 굉장히 잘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뭐 지금은 안 하고 있다면 천만다행인데, 이거는 진짜 장비 회사에서 쓰는 거 아닙니다. 인증기관이 써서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주고 문제점 찾아내주는 게 맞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들 전부 다 그렇고요. 이게 SEMI 에스투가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그 평가라고 하는 이유가요, 이런 것들 다 요구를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씨이 마크에서도 케미칼 장비들은 다 이런 내용들을 고려를 해야 돼요. 그래서 케미칼과 관련된 인증, 평가 이런 것들은 진짜 전문가들에게 맡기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고생합니다. 그리고 배우는 것도 없고요. 지금까지 사람과 사회를 생각하는 안전기술 서비스 기업 피엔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